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에스비 방식의 웹캠 pan tilt 카메라 유에스비 십 엑스라고 하는 카메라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한 한 달 정도 이 제품을 꾸준하게 사용을 하면서 제가 몇 가지 발견한 팁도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이 제품에 대해서 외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Pan tilt 카메라이기 때문에 처음에 이 바닥 베이스가 이렇게 밑에 깔려 있고, 그 다음에 렌즈가 올라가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져 있고요. 이 앞부분에는 리모컨의 적외선 신호를 받을 수 있는 센서가 앞부분에 있고요. 어, 후면은 이 오른쪽부터 보시면 전원을 연결하는 전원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유선 리모트를 할, 선을 연결할 수 있는 어, 그런 단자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제품은 특이하게도 에이치디엠아이나 어, 네트워크 연결 단자가 없고, 어, 유일하게 출력을 할 수 있는 단자는 유에스비 출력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 굉장히 포지션이 확실한 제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웹캠 방식이기 때문에 캡처보드가 필요가 없고요. 이 제품 하나만 가지고 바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또 리모컨이나 그리고 pan tilt 기능을 사용, 활용하면 더 좋은 제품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제가 또 확인해 본 바로는, 어, 이 제품이 웹캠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장점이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전원을 연결하지 않고 유에스비만 가지고, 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얘기가 뭐냐면, 어, 유에스비만 연결되면 간단하게 선 하나만 가지고, 어, 영상 캡처를 할 수 있는 굉장히 가볍고, 어, 강력한 그런 기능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하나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기반의, 어, portable 믹서기입니다. 유에스비 캡처를 넣으면 이 제품이 작동되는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유에스비 삼 점 영 케이블이 있고요. 저전력으로 작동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유에스비 테스트기로 한번 전원을 이제 확인하면서 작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꽂아 봤어요. 자, 그랬더니 지금 이제 전원이 인가돼서 오 볼트가 나오고 있죠. 이건 이제 유에스비의 기본적인 볼트이기 때문에 어떤 유에스비든지 이 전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전원을 확인해 볼게요. 테스터기를 보시면 사 점 팔 볼트의 전원과 그리고 사 점 이 와트의 전원이 인가돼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에스비만으로도 자, 유에스비 웹캠 방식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 있죠. 자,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손가락이 자, 이렇게 화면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에스비의 전원만 가지고 그리고 유에스비 선만 가지고도 어, 이 pan tilt 카메라의 성능, 그리고 십 배 줌의 광학 성능, 그리고 웹캠 기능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야외에서나 어떤 공간의 제약 없이 간단하게 방송 환경을 만들 수 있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유에스비가 얼마만큼 길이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여쭤봤거든요. 어, 그랬더니 스펙상으로 한 십 미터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어, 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유에스비 케이블을, 어, 제품에서 제공을 해주는데요. 자, 이렇게 한쪽으로 되어 있는 선이 본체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본체에 들어갈 때, 어, 마찬가지로 테스터기로 얼마만큼의 전원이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쪽에 두 선은 한쪽은 이제 유에스비 파워 뱅크에 연결을 할 거고요. 한쪽은, 어, 웹캠이 지원되는 장비에 연결을 할 거예요. 자, 먼저 여기 준비된 파워 뱅크에 전원을 인가해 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넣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장비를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사 점 팔 볼트 그리고 사 점 이에서 삼의 와트를, 어, 이제 인가받아서 장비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유에스비 방식으로 사용하지만 별도로 십이 볼트의 또 외부 전원 어댑터가 제공되기 때문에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어, 웹캠이 잘 작동이 되고 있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이 장비의 특징을 알려드렸습니다. 유에스비 웹캠이기 때문에 유에스비의 오 볼트만으로도 충분히 모든 기능이 작동을 하고 있고, 어, 또 이렇게 파워 뱅크나, 어, 외부 portable 장비와도 맞물려서 간단하게, 어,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굉장히 가벼운 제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최종 십 미터 정도까지는 충분히 유에스비를, 어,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비라는 것입니다. 기존의 캡처보드를 사용하면 아무리 채널이 많아도 동시에 여러 채널을 사용할 수가 없는데, 어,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웹캠과 더불어서 듀얼 화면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 화면은 이제 오비에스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유에스비 십 엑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블랙매직으로 카메라 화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 화면을 이제 동시에 띄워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에 Atem mini Pro가 여기 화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십 엑스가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장면 하나 만들어서 자, 여기에 어, 장면, 아까 우리가 불러온 장면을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Atem mini pro 화면을 가져오고요. 이거를 이렇게 줄일 거예요. 어, 그리고 또 하나를 가져옵니다. 장면인데 어, 여기 밑에 유에스비 십 엑스라는 장면을 가져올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동시에 두 화면을 사용하는, 어, 그런 이제 멀티소스 화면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화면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죠. 카메라는 모두 다 이런 믹서기를 통해서 캡처보드를 통해서 잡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결국에는 하나의 채널만 최종적으로 오기 때문에 하나의 화면만 구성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유에스비 방식의 카메라를 별도로 쓰니까 어, 고화질의 화면 두 개를 동시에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멀티 채널 그리고 슈퍼 소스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유에스비 방식이기 때문에 어, 단가라든지 가격 조정이 많이 돼서 오히려, 어, 카메라 기능과 웹캠 기능을 동시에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유에스비 십 엑스라는 이 제품, 어, 제가 써보니까, 어, 굉장히 매력이 있고, 어, 필요하신 분들 요긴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혼자서 야외에서 컨텐츠를 제작하시는 분들에게도, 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음에는 이 유에스비 십 엑스와 어, 포터블 믹서기를 가지고 한번 활용하는 방법을, 어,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